지금 가지고 계신 팔찌 차고 계시던 거 요거 주시고 고리값 요거는 따로 저 매입 가격으로 해드렸고요. 지금 바, 바로 출고하는 거는 십팔 케이 고리가 사 점 삼 그램, 그리고 여기 스무 돈입니다. 네.
네.
자, 가지고 계신 팔찌 중량 보겠습니다. 칠십일 점 이사 그램입니다. 십팔 케이가 삼 점 육일 그램이요. 자, 요거 호랑이 팔찌 지금 바로 출고시킬 거 중량이 칠십구 점 삼 그램이에요. 삼십일 그램. 칠십구 점 삼 그램이죠, 전체. 네, 빼기 칠십오 그램 빼면요. 사 점 삼 그램이 아까 십팔 케이 고리가 나온 겁니다. 자, 지금 마침 사이즈도 딱 맞고 하셔가지고 이제 차고 바로 출고해드리는 겁니다. 사이즈 괜찮아요, 이쪽에. 그리고 이거 십팔 케이 장식 요것만 십팔 케이고, 지금 보조줄이 없어가지고 조금 걱정되긴 하시는데, 만약에 착용하시다 불안하시면 오세요. 그러면 보조줄만 추가로 해서 달면 돼요.
알겠습니다.
한 이, 삼 일 정도 맡겨 놓으시면 되고, 그래도 마음에 들어 하시던 거 착용하시니까 괜찮죠?
네네.
<laughs> 네, 멋지게 착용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